안녕하세요. Bbadomi 채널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원투 낚시의 끝판왕인 드론 원투 낚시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드론 원투 낚시를 하면은 정말 한 이삼백 미터, 만약에 릴만 충분하다면은 오백 미터 이상 보내서 먼 거리에서 쉽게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먼저 필요한 것은 드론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드론에 해당하는 이 Remote Throw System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는데요. 아래 링크를 통해서 알리나 아니면은 쿠팡을 통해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드론 throw system을 구매하면은 이렇게 드론에 장착할 수 있는 프레임이 있고, 그리고 라이트 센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론 다리 네 개를 더 길게 해주는 프레임이 또 네 가지가 있습니다. 원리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해 보겠습니다. 이 센서를 여기 연결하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빛을 받으면은 이 기구에 신호를 주는 이런 라이트 센서가 있습니다. 이 라이트 센서를 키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데요. 여기에다가 만약에 빛을 비추면은 여기 아래에 있는 이 홈이 이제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빛을 딱 주면은 이렇게 열렸죠. 그리고 만약에 빛을 없애면은 닫힙니다. 이것을 어떻게 동작하냐면은 이 DJI 드론 같은 경우에는 보조등을 껐다 켰다 할 수 있는데요. DJI 리모트 컨트롤러에서 이 보조등을 키면은 그 보조등 빛을 인식해서 이 센서가 신호를 줘서 이 드론 throw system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먼저 간단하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연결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드론이 있는데요. 제 드론은 DJI Air 투 에스입니다. 각 드론에 해당하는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 먼저 이렇게 장착을 해주겠습니다. 장착을 해줄 때 여기 보시면은 홈이 딱 맞기 때문에 홈에 맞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여기 전원 위로 이렇게 버클을 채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채우면 되고, 반대쪽에서 봐도 여기 사이에 이, 이 드론 throw system이 홈이 딱 맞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준비가 됐는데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 라이트 센서를 여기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이 부분에서 나중에 리모트 컨트롤을 통해서 빛을 낼 수 있는 건데요. 여기를 이걸로 가려주고 이제 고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고정해주기 위해서, 예, 고정해주기 위해서 이런 찍찍이가 있는데요. 이 찍찍이를 여기에 한번 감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찍찍이를 이용해서 이것을 여기에 고정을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추가로 고무줄이 들어있는데요. 이 고무줄을 이용해서도 한 번 더 강하게 감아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라이트 센서를 드론에 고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두면은 이 바닥이 낮아졌기 때문에 이 드론 다리가 걸리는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 네 개의 다리 연장 플라스틱이 있는데요. 이것을 하나씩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 앞에는 그냥 연결하면 되고 뒤에는 이 두 개를 이용해서 여기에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드론의 연결이 끝났습니다. 이제 실제 드론이 어떻게 동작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드론을 실행시켜주고 디제이아이 컨트롤러도 실행을 시켜줍니다. 지금 드론을 실행시켰는데요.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설정에서 제어가 있습니다. 제어에서 밑으로 내려보면은 여기 버튼 맞춤 설정에서 누르기에 보조 엘이디가 있는데요. 이 보조 엘이디로 체크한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에프엔 키가 있는데요. 이 키를 누르면은 여기 지금 보조등 켜짐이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보조등 꺼짐인데요. 이 보조등을 키면은 아까 설명한 것처럼 드론 밑에 빛이 나오면서 이 기계가 동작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Remote Throw System에 실행을 시켜줘서 불을 켜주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보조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에프엔 키를 누르면은 지금 보조등이 활성화됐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빛이 나오는데요. 빛이 나오니까 그 빛을 이 라이트 센서가 인식을 해서 이 기계한테 이 홈을 오픈시키도록 명령을 내려줍니다. 다시 불을 끄면은 이렇게 닫혀서 드론 던지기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이에 뭔가를 넣어야지 드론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스플릿 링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스플릿 링을 이용해서 낚시 바늘이랑 미끼를 연결한 다음에 닫았다 열었다 하면서 동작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시 불을 끄면은 이렇게 닫히고, 만약에 이 상태에서 라이트를 활성화한 다음에 열어주면은 불이 켜지면서 오픈이 되고 이렇게 바늘이 아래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DJI 드론과 이 Remote Throw System을 이용해서 낚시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이 원투 낚시 할 때 사실 백 미터 이상 던지기가 엄청 어려운데요. 이 throw system을 이용하면은 정말 배낚시를 안 하더라도 멀리 던져서 큰 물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단점으로는 이 DJI 드론을 사야 되는데요. 이 드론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하는데 낚싯배 여러 번 탄다고 생각하고 하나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 드론 낚시를 이용해서 물고기를 잡는 영상을 업로드해 보겠습니다.